좋아하는 일을 해야 돼요. 왜냐면 우리 인생은 유한하니까. 나는 내일 죽을 수도 있어. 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케다맘은 왜 그렇게 행복한가? 이유를 제가 다섯 가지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첫 번째, 건강한 거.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두 번째, 돈. 경제적으로 자립을 할 수 있는 돈이 있거나 능력이 있는 거. 그리고 세 번째가 일인데요. 여러분들 그냥 막연하게 알고 있는 좋아하는 일 하면 뭐 행복하겠지, 이런 차원이 아니라 제가 진짜 굉장히 본질적인 이야기도 하면서 왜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하는지, 좋아하는 일이 도대체 뭔지, 이거에 대한 이야기도 제가 좀 해보려고요. 그리고 왜 좋아하는 일을 하면 행복하고 성공까지 하는지, 돈 버는 것은 또 뭔지, 이거에 대해서도 같이 이야기를 할게요. 일단 일에 있어서 행복하려면요, 그냥 기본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돼요. 사실 잘하는 일은 좋아하는 일에 포함되어 있다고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잘하면 좋아하거든요. <laughs> 좋아해서 열심히 하다 보니 잘하고, 잘하니까 더 좋아하게 되고, 이게 선순환이에요. 뭐가 먼저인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거 좋아하는 일에 저는 잘하는 일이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왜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되는지, 이거 제가 그냥 한 단어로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우리는 죽기 때문이에요. <laughs> 자, 제가 항상 얘기해요. 나는 내일 죽을 수도 있어. 이 사실을 진짜 잊지 말아야 돼요. 정말로. 아무도 몰라요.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그래서 좋아하는 일을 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것도 있지만, 우리가 일을 하는데 얼마나 시간을 보내요? 삼분의 일. 그러니까는 nine to six, 아홉 시에서 여섯 시까지 이십사 시간 중에 여덟 시간, 삼분의 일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좀 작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우리 생애를 보세요. 우리 전 생애에서 그럼 삼분의 일이에요. 몇십 년이에요? 그거를 일하는데 보낸다고요, 그 시간을. 그런데 그 시간을, 아, 퇴근 시간은 왜 이렇게 빨리 안 되는 거야? 어, 빨리 주말 됐으면 좋겠다. 어, 언제 휴가 가는 거야? 이러면서 그 시간을 죽이고 있는 건 정말 빨리 죽고 싶단 말이거든요. 그게 뭐냐고요. 좋아하는 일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은 유한하니까. 언젠가 있을 행복을 위해서 오늘을 희생하고 살지 마세요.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이 순간을 즐겨야 돼요. 지금 이 순간이 제일 중요해요. 당연히 노후 준비도 해야 되고요. 당연히 얼마 금액을 정해서 목표를 정해서 그걸 막 돈을 모으고 이런 거 당연히 해야 돼요. 그런 거는 자, 목표예요, 목표.
목표는 있어야 돼요. 네, 돈에 관해서 일을 하는 목표가 있어야 돼요. 내가 일을 해서 얼마를 벌고 얼마를 모으고 이런 목표는 있어야 돼요. 뭐 예를 들어 케다맘티비는 구독자 오만 명 이런 목표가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이거는 그냥 목표예요. 일 자체는 좋아하는 걸 해야 돼요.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주제에 대해서 저는 약간 이렇게 꽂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 주제를 막 열심히 얘기해요. <laughs> 즐겁게. 지금 이 순간에 막 즐기고 있어요. 얼마를 벌고 뭐 구독자가 얼만큼 돼야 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이런 건 안중에도 없어. <laughs> 제가 지금 하는 거는 뭐냐면 저는 이 일 자체를 완전 즐겨요. 그리고 이제 제가 두 번째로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자, 그러면은 좋아하는 일이라는 게 도대체 뭔가? 이게 중요해요. 제가 이제 요거랑 같이 맥락을 같이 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이런 목표를 안중에도 없이 이 일 자체를 이 순간에 완전 만끽하고 즐길 수가 있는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두 가지로. 그러면은 봐봐, 예를 들어서 저는 말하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저 글 쓰는 것도 좋아합니다. 말하고 글 쓰는 걸 좋아해요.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막 꾸미는 걸 좋아할 거예요. 막 꾸미는 거. 화장하고 막 이렇게 예쁘게 하는 거. 이런 이제 두 가지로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서 들어있는 의미 있잖아요. 저는 말과 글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생각을 바꾸는 걸 좋아해요. 어, 이걸 좋아해요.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은 예쁘게 꾸미는 걸 가르쳐 주거나 다른 사람을 이렇게 막 화장을 해준다던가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이 예뻐지는 걸 좋아해요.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요거랑 또 하나가 더 있어요. 뭐냐면은 내 인생 핵심 가치. 이게 진짜 중요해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이 뭔지 명확히 알 수 있고요. 그래야 목표는 안중에도 없이 그 일 자체를 미친 듯이 즐겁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진짜 행복하거든요. <laughs> 그리고 뒤에 얘기할 거지만 이렇게 일을 하면 결과가 당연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과정도 즐거워. 근데 결과도 좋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의 인생의 핵심 가치는 사랑, 재미, 자유. 저는 일단 사랑 부분은 사람과의 관계죠. 그리고 이제 재미. 이 일에서 저는 재미를 느껴야 돼. 근데 저에게 있어서 재미는 뭐냐면 이거예요. 말과 글을 통해 다른 사람의 생각을 바꿔서 그 사람 인생이 바뀌게 하는 거. <laughs> 이게 저는 재밌어요. 이게 재밌는 사람이야. 그리고 자유. 저는 제가 지금 디지털 노마드잖아요. 제가 일월에 미국의 제 동생네 집에 가서 영상을 찍어서 해피디님한테 보내드리면은 해피디님 편집을 해서 저한테 보내주시고, 그럼 제가 컨펌을 하고 또 이제 수정을 해서 그래서 제가 업로드를 하고, 이 모든 것들, 그리고 꼬이베 커뮤니티 운영하는 거 다 온라인으로 하는 거라서 미국에서도 다 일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미국이 이제 시간대가 완전 바뀌어 있잖아요. 그런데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았어요. 와, 정말 시간과 공간이 자유로운 일이 바로 내가 하고 있는 일이구나. 디지털 노마드구나. 정말 나의 인생 핵심 가치와 딱 맞는 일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나의 인생 핵심 가치를 명확히 아는 거 발견하세요. 찾으세요. 그리고 내 흥미, 내가 원래 그냥 좋아하는 거, 그러면서 내가 그걸 통해서 뭘 하고 싶은지, 어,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은지, 이거 얘네들을 알 때 그게 바로 좋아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사실 있잖아요. 이 목표에 매이잖아요. 집착하잖아요. 그러면은 원래 내가 되게 좋아했던 일도 재미가 없어져요. 제가 잠깐 목표에 한번 집착을 해봤거든요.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이게 쉽지가 않아요. 영상도 안 찍어지고. 그래서 제가 난 그냥 몰입해서 할란다. 이게 맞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게요. 이 목표 있잖아요. 이게 이제 뭐 성공이라고 했었죠. 성공. 뭐 부자가 되고 이런 것들. 이거는요, 내 손에 달려있는 게 아니에요. 운칠기삼이란 말 들어보셨죠? 나의 노력이 삼이고요. 운칠, 운이 칠이라고요. 사실은. 이 결과값은요, 항상 운에 달려있어요, 솔직히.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 집착을 하는 순간 즐기지도 못하고 결과도 안 나올 거예요. 왜냐면 즐기는 사람이 무조건 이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 결과는 어떻게 될지는 그냥 맡겨. 내가 통제할 수 있고 결과가 백 퍼센트 내가 할 수 있는 건요, 못 만드는 것밖에 없어요. 그거는 돼요. 그런데 일은요, <laughs> 진짜로 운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집착을 하는 순간 인생 피폐해져요. 일 자체를 즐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을 하는 그 자체를 즐거워하고 거기서 내가 뭔가 성장하고 있잖아요. 그걸 즐겨야 돼요. 내가 비록 이번에 조회수가 겁나 조금 나왔어. <laughs> 그래도 이거 만드는 동안 내가 막 이런 고민을 했고 막 책을 열심히 읽었고 이 모든 시간이 얼마나 뜻깊어요? 그리고 나는 그 순간 난 즐거웠던 거야. 난 이 자체가 되게 즐거운 거야, 저는. 그러니까 괜찮은 거야. 이렇게 일을 하세요. 그러면은 행복합니다. 왜 좋아하는 일을 하면은 행복하고 그리고 성공을 하는가? 이거에 대해서는요, 좋아하는 일을 하면요, 몰입을 해요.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일 자체가 너무 재밌어서 몰입이 돼요. 어, 목표, 결과는 안중에도 없어. 그냥 그 일 자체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막 거기에 몰입을 해요. 그러면은 당연히 성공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즐기는 사람은 못 이기거든요. 그거 자체를 너무 미친 듯이 하니까. 정말 그 목표 있죠. 거기에 집착하는 거 정말 버려야 돼요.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비교를 해요. 결과를 보니까 다른 사람의 결과, 어떻게 이렇게 빨리 결과를 냈지? 이런 거 있잖아요. 비교를 자꾸 해. 그러면은 더 일의 능률도 떨어지고요. 일이 되지가 않으니까 정말 비교하지 말고 그냥 그 일 자체, 내가 지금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로 빠질 수 있으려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걸 해야 돼요. 자, 그리고 네 번째로 돈 버는 거는, 돈 버는 것은 기여다.
이 마인드를 가지면요, 좋아하는 일에 몰입하기가 더 좋아요. 내가 지금 정말 이렇게 미친 듯이 재미있게 즐거워서 일을 하는데 이 결과가 돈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벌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내가 그만큼 다른 사람을 도왔다, 기여를 했다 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더 그 일에 의미가 부여가 되고, 그렇다 보니 더 즐겁게 몰입을 해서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더 행복해요. 그 일을 하는 순간순간이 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 결국 중요한 거 뭐냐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해야 돼요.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다른 사람들은 뭐 다른 이야기 할 수도 있어요. 다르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제 말이 완전히 옳다, 제 말이 막 백 퍼센트다 이런 말은 아닌데, 내가 오늘 하루만 살 수밖에 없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오늘을 싫어하지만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서 이 돈으로 나중에 주말에 어디 가서 돈을 써야지, 휴가를 어디를 가야지, 해외여행 어디를 가야지, 그날을 위해서 오늘을 희생하는 거잖아요. 이 순간을 희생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이 순간도 만끽하라고요. 만끽. 내가 지금 하는 일을 진심으로 좋아해서 즐겁게 하는 거죠. 그런 일을 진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행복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그렇게까지 행복하지 않아, 즐겁지가 않아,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야 라면은 진지하게 찾아보세요. 또는 내가 지금 하는 일에 크게 불만은 없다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걸지도 몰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인생 핵심 가치에 맞는지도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내가 생각한 어떤 가치 있잖아요. 이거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정말 다른 사람을 이렇게 돕는 건데 이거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확인을 할 수도 있고요. 정말 정말 여러분이 더 행복하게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